나르왈 프레오 Z 울트라가 한국에 이제 정식으로 출시가 되고 있어서 지금 유튜브에 광고 영상이 몇 가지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광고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 이 제품이 과연 진짜 좋은 제품인지 단점 위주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품을 협찬받은 입장에서 단점을 제대로 언급하기가 쉽지 않고 장점 위주의 리뷰 영상밖에 만들 수가 없어요. 저는 광고를 한 푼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고가 제품 같은 경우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저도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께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 과연 살만한 제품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구독 한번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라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판은 이제 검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고 한국은 역시나 인기 색상인 흰색으로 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가격은 출시 가격 169만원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 구매를 하시면은 대략 한 20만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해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나르왈 프레오 Z 울트라 이 제품은 장단점이 아주 명확한 제품이에요. 일단 상세 페이지를 같이 보면서 장점하고 그 다음에 경쟁작들을 비교를 하면서 단점을 언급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튜브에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광고 영상들이 올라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조금 밑에 내려가시면은 저 같은 하코 채널에서 올린 이런 영상이 하나가 보이실 수 있고요. 광고를 받아서 올라온 영상들을 쭉 시청을 해봤고 거기서 언급하지 않는 부분들을 제가 단점으로 한번 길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페이지 같은 경우는 제 댓글 고정 링크에서 보실 수 있으시고요. 지금 사전 알람 이벤트로 9월 30일까지 하고 있고 요거 경품 당첨되시면은 뭐 로봇 청소기 준다고 해요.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한 장점은 첫 번째로 바로 이거예요. AI 회피 능력이 지금 현존하는 한국에 정식 출시된 로봇 청소기 중에 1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로 쳤을 때도 거의 최상위권 1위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글로벌판 기준으로는 로보락 V20, 그 다음에 로보락 P20 프로 요 정도 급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한국 정식 발매된 제품 중에선 최고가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나르왈 이런 물걸레 청소 분야에서 굉장히 좀 우수하거든요. 그래서 확장함이 탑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물걸레 압력도 12N으로 현존하는 플래그십 중에서 가장 최상위권이 맞습니다. 한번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자동 건습식 쓰레기 분리 청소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dual chip AI 자율주행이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자동 건습식 쓰레기 분리 청소 같은 경우는 이거 다중 리프팅 기능이 연동되는 걸 말을 하는데, 그러니까 앞에 어떤 쓰레기나 어떤 이물이 있는가에 따라서 청소 플랜을 즉각적으로 짜서 진행을 시켜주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액체가 있으면은 이런 메인 브러쉬를 리프팅을 해서 청소를 안 하고 물걸레 패드로만 청소를 하는 그런 기능을 말합니다. 물론 먼지만 있으면은 반대가 되겠죠. 이런 기능 같은 경우는 로보락 제품이랑 드리미 제품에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심지어 드리미 제품 같은 경우는 3중으로 리프팅이 되기 때문에 더 깔끔하게 청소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드리미 제품이 더 우수하다. 그리고 dual AI 칩 자율주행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에서는 이게 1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일 좋아요. 이 제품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스마트 75도씨 물걸레 온수 세척, 요것도 사실입니다. 이거 실제 온도가 한 50도에서 60도 사이로 나오는데 지금 드림이랑 로보락 같은 경우는 한국에 출시된 플래그십 제품들은 물걸레 세척 온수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팩트고요. 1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걸레 온수 세척 온도요.
그 다음에 업계 최고 12,000 파스칼 흡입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한국에 출시되어 있는 로봇 청소기들 중에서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글로벌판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는 요거는 사실이 아니고요. 현재로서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흡입력을 갖고 있는 거는 로보락 P20 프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제품 그 나르왈 프레오 Z 울트라 후속 모델인 맥스라고 있어요. 소요001 맥스라는 모델인데 그 제품에서는 흡입력이 6,000 정도 더 올라가서 18,000 파스칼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로탱글 롤러 브러쉬, 요거 상당히 좋죠. 나르왈 제로탱글 롤러 브러쉬는 에코백스랑 기타 경쟁자급에 비빌 수 있을 정도로 거의 최상위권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언급하는 12N 압력 180rpm 물걸레 청소 끝판왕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물걸레 끝판왕이 맞아요. 근데 물걸레 패드가 확장이 돼서 사이드, 모서리, 뭐 코너 이런 부분을 커버하지는 않습니다. 그 부분이 확실한 단점이고요. 여기 지금 뭐 비교표를 자사 제품이랑 해놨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물 회피 같은 경우 world first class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이 맞고요. 지금 1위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로 비교를 해봐도요. 그리고 요거는 경쟁작 봤을 때 new가 아니죠. 요것도 new가 아니고요. 요것도 new가 아닙니다. 요것도 다 경쟁작 모델 탑재되어 있는 기능들이고요. 업계 최고 수준이라 되는데 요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글로벌판으로 봤을 때는 로보락 제품이 1위고요. 그 다음에 엉킴 방지 브러쉬 탑재되어 있고 요거 청소 물걸레 12N 압력 같은 경우는 플래그십 중에선 최상이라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75도C 물걸레 온수 세척이라고 되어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은 1위는 삼성 비스포크 AI 스팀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뭐 실제로 물걸레 온수 세척 온도 같은 경우는 이 정도면 최상위권, 그러니까 1위 수준이라고 할 만합니다. 그리고 120일 동안 사용 가능한 이런 집진 더스트 백 용량이 되겠죠. 이것도 사실이 맞고요. 플래그십 로봇 청소기가 갖춰야 될 모든 거를 다 갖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여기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인 dual RGB 카메라, dual AI 칩이 탑재돼서 굉장히 인식을 잘하고 회피력도 좋고 그를 바탕으로 청소 로직도 굉장히 좋다. 예, 사실입니다. 그래서 인식할 수 있는 이런 물체 크기 같은 거 이거 굉장히 좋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팩트고요. 그리고 TUV 요거 인증 받아서 뭐 보안이 굉장히 좋다라고 하지만 지금 나르왈 브랜드 같은 경우도 중국 제품이에요. 예, 뭐 인식해서 잘 청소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경쟁작 모델에 탑재된 동일한 기능입니다. 동일한 기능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신 것처럼 main brush lifting 10mm 되어 있고 물걸레 10mm 자동 리프팅 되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좀 플래그십 중에서도 그냥 보통 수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리프팅 높이 같은 경우 제일 높은 거는 회전형 기준으로 에코백스 제품이 있는데 그건 한 15mm 수준이거든요. 어쨌든 10mm나 15mm나 장목 카펫에서 사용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뭐 찌든 때 청소, 솔직히 이렇게 계란 같은 거 흘리시면은 뭐 물티슈나 행주 같은 걸로 닦으시지 이 로봇 청소기한테 다 이렇게 맡기시진 않잖아요. 짬 때리진 않잖아요, 솔직히 이런 거 있으면은. 그리고 요거를 닦는다고 치더라도 그 물걸레 패드에 다 남아있기 때문에 다른 부분 닦으면서 다 이제 오염이 돼요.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봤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찌든 때를 닦고 즉시 바로 이제 스테이션 복귀해서 물걸레 패드를 청소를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요 정도 수준이면은 그냥 행주 같은 걸로 손으로 닦으시는 게 훨씬 더 낫고 대부분 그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AI 요 Dirt Sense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기능 같은 경우도 동일해요. 다른 로봇 청소기에도 동일하게 탑재되어 있는 기능들입니다. 그래서 오염이 좀 심각하면은 두 번, 세 번 반복 청소해주는 거 다른 플래그십에도 동일하게 탑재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전해수 99% 향균율이라고 되는데 이거는 플래그십 로봇 청소기들 중에서 나르왈이 유일할 겁니다. 그래서 이 기능만큼은 확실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그 음이온수 99.99% 뭐 이런 기능이 원래 글로벌판에 있는데 한국 제품에 빠져 있거든요. 알리에서 그 은이온수 만들어주는 부품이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것만 별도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기능 그대로 쓸 수 있고, 또 탱글 롤러 브러쉬 요거 굉장히 좋고, 엉킴 방지 브러쉬는 필수예요. 필수. 플래그십에 이거 없는 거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SGS 시험 분석기관에서 인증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장점 확실하죠. 12N 압력. 근데 후속작에서는 모델인 맥스에서는 로보팔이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압력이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더 이상 장점이 아닐 것 같아요. 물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장점입니다. 그리고 로보락, 드리미, 심지어 샤오미 M30S에 탑재된 로보팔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로봇 청소기 본체를 비틀면서 모서리를 커버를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실제로 이 기능이 커버력은 나쁘지가 않아요. 나쁘지가 않은데 확실히 물리적인 하드웨어적으로 단점은 뭐냐면은 책상 다리나 아니면 의자 다리 같은 부분, 뭐 테이블 쪽, 그 소파 쪽 이런 다리 같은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을 제대로 청소를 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 시간이 비틀기 때문에 좀 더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어요. 지금 제가 샤오미 M30 프로에 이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데 이 기능 키고 청소하잖아요. 그럼 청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요거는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만 탑재된 좀 특이한 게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먼지 뭉치 같은 게 여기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 벽에 있는 걸레받이 먼지를 털어서 이렇게 같이 청소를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이것도 단점이 있습니다. 이 요거 솜 같은 게 좀 밑바닥까지 있기 때문에 물을 같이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걸레 청소를 같이 하면은 요 솜뭉치 밑바닥 부분이 오염이 된다는 거. 요것도 단점입니다. 그리고 올인원 스테이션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예, 맞죠? 올인원 스테이션 맞습니다. 집진 자동으로 되고 자동 세제 투입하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드림이나 로보락 그리고 심지어 샤오미 M30S 부품 포함되는 제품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거기에 탑재되어 있는 자동 세척하는 게 빠져 있어요. 한마디로 이 기능이 빠져 있으면은 요 물걸레를 빠는 이 트레이 틀 같은 거 있죠. 요거를 별도로 빼서 청소를 주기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 기능이 한 가지가 빠져 있어요. 요 기능 같은 경우는 후속 모델에도 빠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큰 단점일 것 같아요. 지금 다른 경쟁작들에 다 있는 건데 그 기능이 한 가지가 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더스트 백 용량도 굉장히 큰 편입니다. 121 정도면은 다른 경쟁작 로봇 청소기들의 1.5배에서 2배 수준이에요. 지금 더스트 백 건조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껴서 오염물들이 모이기 때문에 굉장히 더럽거든요. 물걸레 청소랑 같이 진행을 할 경우에는 수분이 모인 그런 오염물들이 여기에 같이 들어가거든요. 같이 들어가서 세균 번식이 되고 곰팡이도 필 수 있는 그런 건데 그 부분을 자동으로 수분을 건조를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다른 로봇 청소기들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삼성 비스포크 AI 같은 경우 여기는 아예 세균을 박멸해주는 자외선 UV 기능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부분이랑 좀 다릅니다. 건조만 해주는 그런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세균 증식을 좀 더 예방을 해준다고 볼 수 있어요. 세균을 박멸을 해주는 게 아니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직배수 키트 지원하고 뭐 지원할 거 다 지원하는데 이 제품 또 하나 단점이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이 경쟁작들에 비해서 좀 낮아요. 5200밖에 탑재가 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넓은 집을 청소를 할 때 좀 약간 불리한 점이 있다는 거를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에는 이 제품이 출시가 됐는데 글로벌 기준으로는 이 후속 모델이 출시가 또 됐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로청 카페에 올라온 걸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할까요? 이게 후속 모델인 샤오, 그러니까 소요 001 맥스라는 제품이고요. 생긴 거 전반적으로 다 똑같은데 조금 달라진 게 있습니다. 일단 흡입력이 기존 모델에 12,000에서 18,000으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거 사이드 브러쉬가 좀 살짝 다릅니다. 그러니까 효과적으로 머리카락이나 그런 거를 모아서 가져올 수 있게끔 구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언급드렸는데 제가 좀 잘못 말씀을 드렸네요. 로봇 확장암이 탑재가 되면서 물걸레 압력이 8N으로 낮아졌습니다. 4N 정도로 낮아졌죠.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최상위권이 더 이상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확실하게 개선된 부분은 흡입력이랑 여기서 먼지나 강아지 털 같은 거 더 효과적으로 가져올 수 있게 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 나르왈이란 브랜드도 대세를 따르는 것 같아요. 대세를 따르는 것 같고 또 한 가지 달라진 게 있네요. 여기 보시면 배터리 용량이 6400으로 1200 정도가 늘어났습니다. 기존 전작에 비해서요. 배터리 용량이 늘어나니까 마찬가지로 청소 면적이 훨씬 더 넓어지겠죠. 충전 안 하고요. 어쨌든 이 나르왈이란 브랜드가 한국에서도 썩 그렇게 인기가 있는 브랜드는 아니에요. 한국은 무조건 로보락이 대세기 때문에 일단 신제품을 더 빨리 출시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은 것 같아요. 가닥을 잡은 것 같고 마찬가지로 이 후속 모델도 최대한 빨리 출시를 해서 점유율을 끌어올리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로봇 청소기 같은 경우는 신제품 출시하는 주기가 굉장히 짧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르왈이 취해야 될 전략은 저렴하면서 빨리 출시하는 거, 그 방법으로 한국 점유율을 가져오는 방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로봇 청소기 이런 중국 브랜드 중에서 앱 편의성이 안 좋은 브랜드가 두 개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하나가 에코백스고 두 번째로 나르왈인데 사용자 후기를 들어보니까 전반적으로 개편이 괜찮게 됐다고 해요. 괜찮아져서 쓸만한 수준이지 그게 엄청 좋아져서 다른 브랜드를 압살할 정도는 아니라는 점은 또 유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광고 같은 게 없기 때문에 단점 위주로 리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한 번 더 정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단점은 사이드 브러쉬 확장암이 탑재되어 있지가 않고 마찬가지로 물걸레 패드 확장암이 탑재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다만 후속 모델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물걸레 자동 세척 트레이도 탑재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다음은 앱 편의성도 좋아졌지만 아직까지 다른 경쟁작들에 비해서는 그냥저냥하다. 마지막으로 배터리 용량이 5200mAh밖에 탑재되어 있지가 않다는 점, 이렇게 단점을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지금 현 시점에서 충분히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런 기능이 빠져 있다는 점은 꼭 인지를 하시고 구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좋아요랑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면 더 많은 로봇 청소기를 제가 이렇게 방구석에서 리뷰해드리고 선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을 통해서 로봇 청소기를 구매를 하시면 저에게 약간의 수수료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대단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꼭 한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방금 추천드린 제품은 모두 고정 댓글과 더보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선택 감사드립니다.